예, 안녕하세요. 어, 두란노 아버지학교 이사장으로 섬기고 있는 최성완입니다. 옆에 있는 이 아름다운 여인은 어, 저하고 어, 삼십육 년 차 아, 이렇게 결혼 생활을 하고 있는 사랑하는 아내 김명정 자매입니다. 예, 선을 봐서 우리는 결혼을 했는데 에, 제가 이렇게 부를 수밖에 없는 제가 준 이름이 있습니다. 하얀 천사. 예, 그래서 계속해서 지난 삼십육 년 동안 저한테는 정말 수호천사의 역할을 하신 아름다운 여인이십니다. <laughs>
네, 안녕하세요. 저는 김명정 자매이고요. 하나님 안에서 이렇게 만나게 돼서 참 감사하고 어, 함께 믿음 생활을 하면서 여기까지 온 게 참 감사합니다. 예. 최성완 형제를 통해서 어, 인생에 어, 있어서 참 어, 좋은 맛도 어, 봤지만 인생의 쓴맛 단맛 다 보면서 저를 성장시켜준 저희 남편 같습니다.
천구백구십구 년도에 <clears throat> 제가 미국 출장을 갔다가 돌아오니까 아버지 학교라는 곳이 있는데 자기가 등록을 해놨으니까 꼭 가야 된다. 아니, 아버지 학교라는 데를 가야 될 사람은 아버지 노릇을 잘 못하고 있는 사람이 가야 되는 거지, 내가 왜, 내가 뭐 가정에 이렇게 충실하고 자녀들 잘 돌보고 이렇게 열심히 일하고 있지 않느냐. 이제 그게 남자의 특성, 특성이라고 그러는데, 나 열심히 가족을 위해서 일하고 있는데 뭐가 문제냐. 어, 그래서 참 의아했죠. 그런데 이제 아내가 늘 이제 당신은 내가 이렇게 권하면 항상 거절하더라. 이런 거절감에 대한 호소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또 저도 마음이 약해져서, 그래, 저는 뭐 완벽한 아버지는 아니지만 그래도 한 팔십 점 정도는 되는, 백 점 만점에 팔십 점 정도는 되는 아버지라고 생각을 했죠. 그래서 아내가 이렇게 원하니까 그럼 좋다, 아버지 학교에 가서 나머지 이십 점을 한번 채워보자. 그러면 내가 백 점 만점 아버지가 되겠지. 이런 생각으로 이제 예, 마지못해서 이제 <laughs> 아버지 학교를 어, 가게 됐죠. 예.
예, 결혼하기 전에는 이렇게 만나봤을 때 이렇게 사람이 참 온유하고 제 눈에는 괜찮아 보였지만 막상 이렇게 같이 사니까 하, 제가 생각했던 그 남편 상이 아닌 거예요. 예. 어떤 점에서 제일 큰 거는 어, 집에 오면 어, 대화를 안 해요. <laughs> 예. 예, 입을 꽉 다물고, 그리고 불필요한 이야기를 절대로 이렇게 허용을 <laughs> 하지 않고, 제가 이제 하루 종일 뭐 있었던 이야기를 이렇게 조잘조잘 하려고 하면 <laughs> 그게 자기하고 무슨 상관이냐. 결론만 말해라. <laughs> 그게 나하고 무슨, 어? 내가 들을 가치도 없는 이야기다. 그렇게 하면서 정말 대화가 정말 없었어요. 그리고 이제 우리는 이제 이 사람만 일하고 이제 외벌이였기 때문에 저는 그냥 가정에서 그냥 애들만 충실하게 잘 키우면 되는 그런 아내상을 아마 가지고 있은 거, 있었던 것 같아요. 예. 그런데 저는 이제 답답한 거죠. 이제 하루 종일 애들하고 그 이제 있으면서 내가 힘든 부분도 있고 이야기 나누고 싶은 부분도 있고 하는데 이 사람은 그게 전혀 자기하고 상관이 없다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너는 너의 일을 해라, 나는 나의 일을 한다. <laughs> 이제 그런 식의 그 생활을 했던 거죠. 예. 그리고 주말에도 저는 이제 애들 좀 데리고 어디 나가면 좋겠는데 <laughs> 자기는 쉬어야 된다. 딱 이제 그러고서 움직이질 않는 거예요. 자기는 이제 그냥 돈 벌어주니까.
음, 일을, 일을
<laughs> 예, 열심히
열심히 일하니까.
부양하는.
일하니까. 예, 예. 이제 저도 사실 친정아버지랑 비교를 했죠. 아, 우리 친정아버지는 안 그런데 우리 친정아버지는 <laughs> 우리 데리고 참 이렇게, 어? 어, 뭐냐, 바깥으로도 많이 가고 맛있는 거 많이 사주시고 했는데 이 남편은 왜 이러지? <laughs> 혼자만 그냥 피곤하다고 혼자 그냥 자기 가만히 내버려 두라고. 예, 나 건드리지 마 정말. 예. 아, 그래서 그게 정말 저는 너무 힘들었었어요. 예. 그래서 애들 둘 연년생 키우는 것도 너무 힘들었고, 이제 저희가 대구에서 올라왔기 때문에, 그리고 이제 이 사람 유학 생활하고 이제 서울 와서 바로 이제 생활을 했기 때문에 아는 사람도 없고 제가 이제 너무 외로웠던 거죠. 힘들고 외롭고 남편이라고 알아주지도 않고 <laughs> 내 마음을 알아주는 것도 아니고. 그래서 이제 그게 쌓이고 쌓이고, 근데 이 사람 앞에서 이제 이야기를 좀 해보려고 그러면 이 사람은 이제 딱 그 논리적으로 이야기를 해야 되는데 <laughs> 제가 이야기를 하다 보면 막 이리로 갔다가 저리로 갔다가 뭐 삼천포로 맨날 빠지는 거예요. 그러면은 이 사람은 딱 들을 가치가 없다고 생각을 딱 하고 이제 거기서 그러는 거죠. 왜 내가 이런 이야기를 들어야 되냐. 나하고 상관없는 이야기 나한테 하지 마라. <laughs> 그러면 이제 저는 이제 눈물이 막, 막 나는 거예요. 그냥 혼자 이 하고 싶은 이야기는 이만큼 있는데 이야기를 못 하니까. 예, 그래가지고 그냥 혼자 또 막 울다가 또 우는 거 싫어해요. 너무 싫어해. 예, 운다고 또 야단해요. 어, 교회에서 아버지 학교 그때 이제 한참 하 목사님이 이제 아버지 학교 막, 어, 야, 아버지들은 다 하라고. 예, 그래서 그 전에 제가 아버지 학교 한번 좀 해보면 어떠냐 권유를 몇 번을 했었어요. 했는데 이 사람은 전혀 뭐 움직일 생각을 안 하는 거예요. 자기 같은 남편 있으면 나와보라고. <laughs> 너무나도 자신 있게 당당하게. 예, 뭐가 문제인데. 예, 그랬어요. 자기는 문제가 하나도 없다는 거예요. 저는 당신이 문제가 없다는 게 문제다. 예, 저는 나는 문제가 지금 많다. 나는 진짜 너무 문제가 많다고 생각을 한다. 자기는 아무 문제가 없는 거예요. 있을 때는 아버지 학교 안 한다 하니까 <laughs> 제가 이제 출장 갔을 때 딱 이제 등록금을 딱 내놓고 <laughs> 아버지 학교 해야 된다고. <laughs> 예, 이제 그런 거죠. 그것도 이제 해준다 이러면서 그래 해준다. <laughs> 예.
제가 그, 그 기준이라는 걸 정말 제가 잘못 설정을 하고 있었던 거겠죠.
어.
그래서 저도 이제 팔십 점은 되는 아버지고 이십 점 채워보겠다고 이제 해준다 하고 이제 갔는데 <laughs> 진정한 아버지가 되기 위해서는 이런, 이런, 이러한 요소를 갖춰야 되고, 또 이런, 이런 기능을 감당을 해야 되고, 또 이런 사명이 있다는 걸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배우니까 결론적으로 제가 사실 팔십 점 이상은 되는 줄 알았는데 이십 점도 안 되는 아버지다 이런 생각이 들었죠. 이제 아버지 학교에서 이제 느낀 바가 많았죠. 그렇다고 해서 또 제가 그 아버지 학교 수료했다고 또 뭐 당장 그렇게 변했던 건 아니에요. 제가 뭐 그렇게 예, 삶이 아주 거칠고 했던 게 아니기 때문에 우리 돌아가신 하 목사님 제일 말씀하셨지만은 저렇게 항상 착하다고 생각하고 부드러운 사람들이 잘 안 변하고 이게 문제라고 그러는데, 에, 그런데 이제 아버지 학교가 참 좋았어요. 이상하게 아버지 학교에 가면 제가 어릴 때 <clears throat> 그 정말 착한 사람들끼리 모여서 정말 마음 편안하게 내가 속, 속해서 편안한 그, 어, 모임 이런 느낌이 들고, 또 무엇보다도 저는 아버지 학교 가서 어, 저기 충격이었습니다. 뭐 왜 충격이었냐면은 저는 저희 아버님을 존경을 하거든요. 저는 아버지로부터 긍정적인 영향력을 많이 받았다고 생각하는데 이제 다만 한 가지 부정적인 영향력이 있다면은 예, 우리 아내가 그렇게 힘들어했던 말씀이 많지 않았다는 거. 예, 우리, <laughs> 우리 집안에 흐르는 그 문화였어요. 말을 안 해요. 그래서 쓸데없는 말을 안 해요. <laughs> 그래서 그런 문화 속에서 이제 살아왔는데, 그래도 저는 아버지한테 굉장히 그 긍정적인 면, 아버지를 존경했고, 어, 아버지의 그 근면한 점, 또 생활력 있으신 거, 이런 걸 봐오면서 아주 아버지한테는 저는 긍정적인 영향력을 받았다고 생각했는데, 아버지 학교에 가보니까 주변에 그 같은 조원들이 자기 아버지에 대해서 나누는데 굉장히 충격이었습니다. 그렇지 않은 아버지들이 참 많구나. 그래서 저희 아버지가 어, 보통의 아버지는 아니었구나. 어, 저렇게 힘들게 아버지로부터 상처받은 사람들이 참 많구나. 심지어는 뭐 나는 우리 아버지가 돌아가셨을 때 저는 울지도 않았고, 이제야 아버지와 나와의 관계가 이제 정리되는구나 하고 자기는 오히려 마음이 편했다, 이런 고백하는 사람들이 주변에 있으니까 굉장히 충격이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저희 자녀들을 이렇게 생각해 보니까, 아, 우리 자녀들이 살아가는 세상에는 이 순기능의 가정에서 자녀들이 자라야 우리 자녀들이 자라가는, 음, 살아가는 그 사회가 정말 살기 좋고, 어, 나은 나라가 될 텐데, 이런 역기능, 부정적인 영향력을 자꾸 대물림하는 역기능적인 가정에서 자녀들이 자란다면 그런 자녀들이 사회적인 부담이 될 수도 있고, 또 우리 나 자신의, 나, 나의 자녀들이 살아가는 그 세상에 굉장히 또 여전히 어렵고 힘든 세상이 될 수 있겠다. 그래서 정말 아버지들이 에, 자기들이 그 순기능을 한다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이제 생각해 보게 됐죠. 그래서 저도 뭐 아버지 학교 수료하고 바로 변하는 것도 아니지만 이 아버지 학교를 위해서 봉사를 해야 되겠다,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제 자신의 내가 다른 분들을 위해서 아버지 학교를 통해서 이렇게 봉사를 할 수 있다면 잘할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어, 일종의 빚진 자의 느낌이랄까요? 어, 나는 저런 상처는 없는데, 에, 이런 생각으로, 어, 이제 아버지 학교를 바로 수료하고 그 다음 기수부터 이제 관리팀으로 시작해서 이제 섬기기 시작됐죠. 근데 하여튼, 음, 아버지 학교 갔다 오고 나서 제 마음은 많이 충격 속에 많은 걸 생각하게 하고 마음은 많이 변했지만 일상생활 속에서는 그렇게 확 변할 수가 참 없더라고요. 그래서 한동안 당신 아버지 학교 헛다녔다, 뭐 변한 게 없다, 뭐 이런 소리를 많이 들었죠.
아, 저는 아버지 학교 갔다 오면 바로 변하는 줄 알았어요. <laughs> <laughs> 그래서 당신 재수해야 된다. <laughs> 아버지 학교 재수해야 된다. <laughs> 그랬는데 아, 제가 이제 깨달은 거는 뭐냐면 이 사람이 어, 나빠서 그런 게 아니라 이 사람도 힘들었구나를 이제 나중에 알게 됐어요. 네. 제가 이제 교회에서 훈련, 제이디에스 훈련 받는데 <laughs> 그때 이제 그때도 이게 막 해결이 잘 안 되는 거예요. 미움만 가득한 거예요. 그리고 용서가 안 돼요. 제가 제일 듣고 싶은 말이 어, 미안하단 말이었거든요. 근데 이 사람은 전혀 자기가 저한테 미안한 게 하나도 없는 거예요. <laughs> 자기는 잘하고 있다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하, 그랬는데 이제 제가 그 교회에서 그 기도, 기도 훈련을 그때 이제 받는데 기도를 한참을 그때 이제 했었어요. 근데 <laughs> 남편 기도를 엄청 했는데 거기 이제 음, 이 사람 잠바가 의자 위에 걸려 있었어요. 그 잠바를 딱 보니까 너무너무 화가 나는 거예요. <laughs> 그래서 그 잠바를 막, 막 패대기를 치면서 제가 막 기도를 하면서 하나님 나 진짜 이 사람 너무너무 밉다고 막 정말 있는 그대로 막 하나님 나 이 사람 너무 미워요 미워요. 어쩜 이렇게 나를 힘들게 하고 고생하고 내 마음 하나도 몰라줄 수가 있냐. 하나님 어? 어떻게 나 정말 못 살겠다고 <laughs> 이제 하나님한테 막 하는데 갑자기 하나님이 진짜 이 가슴으로 하나님이 음성 말씀하시는데 그도 연약한 자니라 이러는, 이러시는 거예요. 이 사람 하나도 안 연약해요. 이 사람 고집불통이에요. 이러면서 하나님 내가 거기에 동의할 수가 없다고. 아, 막 그러고서는 한참을 기도하고 이제 막 눈물 콧물 막 다 쏟아내고 이제 그러는데 갑자기 이렇게 마음이 굉장히 이렇게 평안이 오는 거예요. 그러면서 하, 이렇게 속이 시원하면서 이 사람에 대해서 다시금 이렇게 생각이 드는데 나도 모르게 <laughs> 그 미운 감정이 확 이렇게 사그라들면서 그 이 사람의 연약함을 좀 생각을 해보게 됐던 것 같아요. 네. 그러면서 아, 이 사람이 그 유학할 동안 얼마나 힘들었을까. 유학하고 와서 직장 생활을 이 사람이 이제 해나, 처음 직장 생활을 해나가는 그 과정에 내가 이 사람의 힘든 거를 내가 알려고 했나? 이런 생각도 들고, 저도 이제 갑-, 뭐 엄마가 갑자기 됐지만 이 사람도 갑자기 아빠가 되고 서로 어떤 역할을 해야 될지도 모르고 나는 나 힘들다고, 이 사람은 자기는 다 그냥 먹여 살리고 있으니까 그것으로서 이 사람은 만족한 건데 그 이, 그 저변에 있는 마음 저변에 있는 마음을 내가 조금이라도 알려고 했을까 이런 생각이 좀 들더라고요. 그러면서 아, 이 사람도 굉장히 힘들었겠구나 이 생각이 이제 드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렇게 아버지 학교를 통해서 이제 뭘 배웠는지는 잘 모르겠지만 <laughs> 아, 이렇게 좀 기다려줘야 되나? 이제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네.
애들 이제, 이제 입시를 앞두고 뭐 이럴 때 제가 이 사람하고 이야기를 한번 했어요. 우리가 두 마리의 토끼를 다 잡으려고 하지 말자. 선택을 하자. 이제 관계가 나빠져도 억지로 틀에 막 집어넣어서 애들 뭐 좋은 대학 보내는 게 목적으로 살 것이냐, 아니면은 정말 관계 위주로 우리가 얘들이 뭐 어떤 상황이 되든지 자기들이 나중에 실패를 경험하게 되더라도 어떤 관계 위주로 부모와 자녀들, 그래서 참 어려울 때 엉뚱한 생각하지 않고 어려울 때 부모한테 이렇게 찾아올 수 있는 그런 관계 위주로 갈 것이냐. 나는 후자다. 그래서 당신도 후자를 택해 줬으면 좋겠는데 우리가 선택을 하자. 두 마리 토끼는 다 못 잡는다. <laughs> 그래서 이제 이 사람도 후자 택했, 택했어요. 그런데 이제 그게 쉽나요? 저는 뭐 출근하고 나면은 또 잘 안 보니까 또 견디는데 이 사람은 애들하고 계속 있죠. 또 여기 주변에 또래 부모들이 뭐 어느 학원이 좋다더라, 뭐 어쩌더라 옆에서 자꾸 쑤시지. 그게 쉬운 일이 아닌데 그걸 이제 참고 견뎌냈죠. 그랬더니만 우리 자녀들이 저희가 다 알아서 때가 되니까 다 제 길 찾아가고, 어, 물론 이제 이 사람의 정말, 어, 무릎이 닳도록 그 기도한 그 기도에 기도가 쌓여서 하나님께서 이렇게 은혜를 베풀어 주신 거겠지만, 어, 그래서 기다리는 법을 우리가 배웠습니다. 아버지 학교를 통해서.
제가 예전에는 속도였거든요. 근데 진짜 방, 방향이 중요하다는 거가 진짜 그게 맞아요. 예. 저는 애들이 어, 실패 없이 그냥 이렇게 성장해 주기를 바랬던 것 같아요. 예. 근데 그게 잘못됐다는 걸 이제 나중에 깨달았어요, 사실. 예. 그래서 아, 내가 애들을 너무 실패를 안 시키려고 했구나. 애들이 적당한 그 뭐냐 실패도 좀 해보고 자기가 일어설 수 있는 그런 여지도 줘야 되는데 제가 그거를 너무 몰랐던 거죠. 예. 그래서 제가 남편한테 그게 좀 미안하더라고요. <laughs> 제가 어떨 때는 막 고집을 피웠거든요. 예. 근데 남편 이 그 방향을 잘 이제 잡았던 거죠. 예. 그리고 그 당시에 우리 애들이 이제 고등학교, 요- 이제 중고등학교 이럴 때, 아니요, 아버지 학교에서 하는 <laughs> 고등학생 청소년 감동 캠프.
감동 캠프, 어, 아버지 학교에서 한 거.
예, 예, 예. 그거 이제 할 때인데, 아, 정말 사단이 정말 저한테 그거 엄청 많이 막 속삭였어요. 늘 우리 남편은 이제 청소년 감동 캠프 강의 가는데 너네 애들은 뭐냐? 이런 식으로 저를 자꾸 조소를 하는 거예요. 예. 그러면서 너네 애들 잘 돼 있냐 지금? 뭐 이제 이런 식으로. 그러면서 남편은 감동 캠프 하러 간다고 막 이제 이런 식의, 예, 막 사단이 조롱하는 그런 거가 막 마음으로 엄청 괴로웠었거든요. 그랬는데 그 시간들을 정말 이겨내고 또 기다려주고 믿어주고 하면서 애들이 이제 조금씩 자기네들 길을 찾아가고 이렇게 하는데, 그 다음에 이제 청소년 감동 캠프를 이 사람이 강의를 가는데 너무너무 그게 감사한 거예요. 아, 그거를 정말 이겨냈잖아요. 어쨌든지. 예. 그래서 이 사람도 더 자기가 그 확신 있게, 예, 감동 캠프에 이제 강의를 할 수 있고, 예, 기다려준 결과 정말 하나님이 하시, 하셨고 또 부모로서 또 한 일이 있으니까, 예, 그게 참 감사하더라고요. 또. 예.